요즘 <laughs> 오랜만에 보시죠, 사십구. 아침은 <laughs> 빵. 일단 요거 하나만 먹어볼까요? 모자라면 또 먹지 뭐. 이리 왔어. 아유. 그래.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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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도 아니야. 엄마 밥, 밥 좀 먹고. 조금 데웠어요. 음, 역시. 아. 음. <laughs> 음, 아이고. 음. 음. <laughs> 하루가 빵에 환장을 해가지고. 빵 너무 좋아해. 물론 이제 주진 않지만 막 빵, 케이크, 생크림. 전에 한번 케이크 먹고 나서 이제 케이크, 뭐 크림이 좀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접시에. 근데 그걸 이제 곧바로 이렇게 치워야 되는데 그냥 뭐 하다가 그냥 귀찮아서 안 치워도 그냥 어디선가 찹찹찹찹찹찹. 하루가 생크림 엄청 좋아하더라고. <laughs> 그래.
음. 어. 저 밥 좀 먹고 싶어요. 응? 밥 좀 먹자. 응? 너 이쁜 거 알아, 엄마도. 음, 나 양파도, 양파란다. 파 들어간 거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음. 하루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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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녁으로 라구 볼로네제 해가지고 <laughs> 큰아이가 그거 엄청 어디서 갑자기 갑자기 애가 볼로네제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 만들기로 했어요. 볼로네제는 보통 막 한 세네 시간 푹 엄청 오래 끓여야 되는데 저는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끓이고 <laughs> 에, 뭐 사골도 아니고 뭐 사골이면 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겠지만 저는 나름 살짝의 그 쇼컷을 써가지고 저는 한 1시간 정도만 끓이는데 오랫동안 끓이시고 싶으면 상관없어요. 오래 끓이시면 뭐 더 맛만 있겠죠 뭐.
오늘은 볼로네제 할 거예요.
음.
당근이랑 양파, 샐러리로 우 볼로네제.
음. <laughs> 요거는 사실 볼로네제에서는 잘 안 쓰는 방법이긴 한데 이거 그냥 제 레시피예요. 제가 어, 아이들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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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줘?
음, 맛있다.
음. 참고로 볼로네제는 쇠고기도 고기도 쇠고기만 넣으셔도 되고 쇠고기, 돼지고기 반반, 뭐 이 대 일, 삼 대 일 뭐 이렇게 섞어가지고 넣으셔도 되고 취향껏 고기 종류도 무슨 뭐 멧돼지고기, 뭔 고기 하여튼 다양해요. 좋아하시는 걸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볼로네제는 그냥 백 퍼센트 소고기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소고기만 하는데 이제 그 소고기를 원래 한 세네 시간 이상 푹 끓이는 게 이제 부드럽게 만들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살짝 약식으로다가, 요 기억나시죠? 옛날에 제가 그러고 보니까 요즘 meatball 안 만든 지 좀 됐네. 만들어야겠네 오랜만에. 음, 제가 예, 예전에 이렇게 파나드를 밑, 만들어가지고 항상 meatball에다가 넣잖아요. 왜? 그러면 meatball이 굉장히 부드러워져. 아이들 어릴 때부터 저는 meatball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볼로네제에도 이렇게 파나드를 넣어요. 이거는 잘 안 하신 전통적인 레시피는 아닌데 그냥 제 레시피예요. <laughs> 그 고기의 씹힌감이 좋으시다 그러면 요거 없이 요거 파나드 말고 그냥 우유만 넣으셔도 돼요. 이 볼로네제는 그 약간 한국의 김치찌개 무슨 뭐 된장찌개 이런 것 마냥 정말 집집마다 다 달라요. 레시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도 여러분 좋아하시는 걸로다가 예, 만드시면 돼. 저는 요거 그 지방 적게 넣고 갈아진 쇠고기예요. 소금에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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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륵드륵 에다가 요 파나드. 어느 정도 고기가 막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으면 아주 큰 데다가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아니 너무 작지 않나? 괜찮겠어? <laughs> 벌써부터 고기가 되게 부드러운 게 보여요. 개인적으로 저는 예, 볼로네제에 들어있는 고기는 막 갓 볶은 고기처럼 엄청 씹힌감이 있게 나오는 곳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부드러운 게 좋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마 제가 파나드를 넣지 않나 싶습니다. Tomato paste? 아니 말고 요 정도만?
그래서 와인은 좋아하시는 걸로, 저는 그냥 요거 집에 있는 거 요거 이럴리 와인으로다가 할게요. 이렇게 바닥에 요거. 그다음에 요건 요 whole tomato. 저는 whole tomato 쓰는데 diced 그게 뭐라 그래? chop된 거, 잘라진 것도 상관없어요. 응? 어이. 그 whole tomato. 우유를 약간 넣는 게 좋아요. 약간만. 아까 파나도에 들어갔으니까 많이 말고 이 정도만. 요거는 이제 무염 beef stock이에요. Beef stock 반, whole tomato 반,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렇게 들어가, 그렇게 넣었어요. 뭐 와인 하나에 whole tomato 한 사, 무염 beef stock 사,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더 많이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그냥 볼로네제에서는 와인은 약간의 그런 풍미? 그 정도만 넣는 게 좋아서. 월계수잎 한 두 장 넣을까요? 이렇게 해서 푹 끓일게요. 적당히 미지근한 물 일과 이분의 일 컵, 드라이 이스트 두 티스푼. 설탕은 아주 잼, 뭐 한 티스푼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몽글몽글 위에 올라왔으면은 올리브 오일 삼분의 일 컵, 소금 half teaspoon.
아, 빵 만들어 보셨어요?
포카치아 오늘 이따가 저거 엄마 아 맛있는 봉슬봉슬한 거.
아, 그 맛있는 퐁슬퐁슬 빵?
중력분 세 컵. 뭐 위에다가 얹을 만한 게 좀 많이 없으니까 바질 좀 넣을까요? <laughs> 뭐라도.
도우가 됐다. 하나, 하나로 뭉쳐졌다. 그 정도까지만 섞어주면 돼요. 후디 입고 차에 타?
후디 입었어요.
어, 차에 타? 응, 가자. 결국 안 했어. 이 포카치아는 굉장히 오열 완북
완복. 되게
Some olive oil.
Some olive oil. 뭐 할 게 없으니까 이거 Maldon salt라도 <laughs> 뭐라도 이대로 조금 더 둘게요. 한 십 분 정도? 네. 이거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더, 더, 더. 한, 한, 한 개만 더.
더 먹고 싶어? 한 개 더? 그러면은 비니아는 요거 뭐냐, 이거, 이거 위주로 먹어.
응.
토마토를 좋아하니까. 그래.
한 개 지금 먹어도 돼요?
그럼 되지.
아,
예. Anchovy.
예.
<laughs>
지금 한 개 먹었습니다.
아이자.
짝스레.
자가스레. 이거 샐러드 먹을 때 같이 먹어야지.
Yeah.
음.
음? 요 드레싱 좀 가볍게 만들게요. 이브이오 올리브 오일만 네 정도에다가 저는 샴페인 vinegar 하는데 white wine vinegar 상관없고요. red wine vinegar도 상관없어요. 저는 vinegar를 조금 더 많이 하는 편인데 너무 올리브오일 많은 거 안 좋아해서 요거는 조절하시면 좋아요. 좋아하시는 스타일대로.
With some lemon juice.
레몬 주스, 음, 레몬즙, 드라이 오레가노, some 바질, garlic jam, 디존 머스타드만 하나.
맛있다.
소금은 소금 소금, 어쩌는 다락다락. 정말 놀랍게도 아주 약간의 설탕을 넣어서 살짝 밸런스를 맞춰주면 좋아요.
우와.
Italian dressing.
이탈리안 드레싱.
이탈리안 드레싱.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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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후.
음.
Thank you.
Anchovy랑 lots of tomato.
미니언 토마토 하나?
네.
오케이. Anchovy.
Two anchovy 할 수 있어요?
Anchovy. 그럼 할 수 있지. 자,
감사합니다.
요거 하나에다가 토마토 많이.
응.
음. 아, 나 앉아. 왜 서 있어?
뭔가 도울 게 있을까 싶어서.
아니, 없어. 자. 당신은 먹다가 anchovy 있으면 나 줘요, 그냥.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드레싱 맛있니?
음.
아. 음! 드레싱 맛있다. 음. 음. 뭔가 anchovy 안 짜고 맛있다.
음.
어. 어이. 김이 모락모락 난다 아주. 자, 자, 빵!
빵.
빵 일단 하나씩만 먹어줘. 근데 저 다 됐, 거의 다 됐으니까.
야, 음, 야, 포카치아 예술이다.
맛있어? 그래?
음.
어, 빵 하나만 먹어. 파스타 먹어. 이제 파스타 다 됐어, 엄마. 완성.
아, 어우, 이런. 음,
엄마, 볼로네즈가 너무 맛있어.
음.
음,
<laughs> 그래.
어허.
너도 그래. 진짜 맛있다.
음.
리가토니 볼로네즈가 최고.
그래. 음. 소스 너무 잘 됐는데. 음. 받으세요, 받으세요.
괜찮아?
너무 맛있어.
어이. 포카치아 너무 잘 됐다.
음, 진짜 맛있어.
음.
Beefy. 음.
음. 백 퍼센트 알버타 beef.
음. <laughs>
<laughs> 음. 깜짝 하려고 그랬었어? 진짜? 음.
음. 음.
음. 깜짝. <laughs> 아이.
맞습니다.
아, 말씀됐다. 지금 눈이 왔어가지고 며칠 전에 이게 될까 하고 걱정을 좀 했는데 여기 이렇게 눈을 좀 파헤치니까 아직 그래도 땅이 얼거나 하진 않았어요. 오늘 날씨가 괜찮아서 얼른 마늘을 심읍시다. 지금 여러 가지 마늘을 사놨는데 이렇게 큼직하게 생긴 이거는 Red Russian 있고 피츠키? 피츠키? 어, 엄청 크죠? 장난 아니야. 무슨 elephant, 아, elephant인가 이게 그러면? 아무튼. 그리고 이거 있더라고. 이건 한국분이 아닌 것 같았는데 Korean garlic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국 마늘이 있길래 그 설명에 엄청 맵다고 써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네, 한국 마늘도 샀고. 이거 너무 많지 않아? 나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지금? 엄청 커요. 뮤직? 아, 좀 이거는 German White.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심읍시다. 이 한국 마늘이 버틸 수 있을까요? <laughs> 크게 soft neck garlic이 있고 hard neck garlic이 있는데 hard neck garlic이 이제 추위를 월동을 잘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hard neck garlic 종만 심는데 한국 거가 왠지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급 한국의 약간 강원도 쪽 그쪽 마늘이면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다 심었어요. 아유, 아유, 뭐 엄청 많았어요, 지금. 지금 이렇게, 이렇게 줄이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해놨는데, 맨 오른쪽이 이제 Red Russian이고, 그다음에 가운데 세 개가 한국 garlic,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Music, 뭐 German White, 그 다음에 피츠킨지 뭐 이제 해가 그렇게 딱 놓고, 그 다음에 저기 마지막 한 세 줄은 그냥 있는 거 남은 거 죄다 이렇게 털어 넣었어요.